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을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삭개오의 구원. 어, 지난 이십칠 일 며칠 전이죠. 미 남부 테네시주의 한 기독교 사립 고등학, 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서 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이 학교는 커버넌트 스쿨이라는 장로교 사립학교입니다. 유치원부터 육 학년까지 이백여 명이 재학 중입니다. 총격범은 현장에 출, 출동한 경찰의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총격범은 그 학교 출신인 이십팔 세 오드리 헤일 씨로 밝혀졌습니다. 이 용의자 헤일 씨는 트랜스젠더, 성전환, 성전환한 여성입니다. 남자가 성전환을 해가지고 여, 여자가 된 그런 사람입니다. 사망자 육 명 가운데 세 명이 이 학교 학생들입니다. 세 명은 다 아홉 살입니다. 육십 세인 학교 교장과 육십 대 학교 직원 두 명도 목숨을 잃었습니다. 모두 큰 충격을 받은 모습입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도 총기 규제법을 의회가 빨리 처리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총기 옹호 단체는 직원들하고 교사들이 총을, 총으로 무장하면 총기 사건이 없어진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도 미 남부 텍사스주 유밸디 롭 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으로 학생 십구 명과 교사 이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플로리다주 파크랜드에서 발생한 고등학교 총격 사건으로 십칠 명이 사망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에는 코네티컷주에 있는 샌디훅 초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으로 발생해 이십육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지금 미국은 온갖 이 올해 더욱더 총기 난사 사건이 많아가지고 많은 정말, 어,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더욱 총을 가지고 싶어하고 총을 소지하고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심정이죠. 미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어, 삭개오의 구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삭개오의 이야기를 이렇게 볼 때 이 삭개오는 전혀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유대인이지만 여리고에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리장입니다. 그 세금을 걷어들여 가지고 로마 사람들에게 다 보내주고 나머지는 자기가 착복을 합니다. 예루살렘 다음으로 이 여리고가 크기 큰 도시이기 때문에 세금, 세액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이 삭개오를 로마의 앞잡이라고 그러고 돈밖에 모른다고 그러고 완전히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고 많은 부자, 돈을 가지고 있고 부자지만 누구 하나 인정해 주지 않아요. 유대인들이 미워합니다. 그런 사람이 여기 보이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에게 뭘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을. 그러니까 이 삭개오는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어, 그런 사람이었지만은 뭐가 없었어요? 구원이 없었어요. 구원이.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다 주어진다 하더라도 뭐가 없으면, 구원이 없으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세상, 이 세상에서는 뭐, 어, 이제 돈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쓰고 또 자기가 권력을 가지고 뭘 이렇게 자기, 자기 생각대로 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 인생은 이 세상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죽은 다음에는 심판이 있고 또 우리 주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세계가 있어요. 그 영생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진정 행복한 것인데 그것을 이 삭개오는 어, 갖지 못했는데 누구에게 그것을 가지, 가졌다고요? 예수님으로부터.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엇을 주시는 분입니까? 구원을 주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만이 구원을 줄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나라 대, 뭐 미국의 대통령이 지금 저렇게 총으로 죽어가고 아이들이 죽어가고 이러는데 구원해 줄 수가 없어요. 대통령이라도 그 총기, 총기, 총 좀 제발 쏘지 말라 했는데도 자꾸 쏘잖아요. 어떡합니까? 뭐가 해답입니까? 해답이 없어요. 그 총을 가진 사람들이 변화돼서 정말 구원받지 못한다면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총에 맞아 죽게 될 겁니다. 이 삭개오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손가락질 받고 음, 그냥 미움받고 그런 사람이지만 어떻게 예수님이 그런 사람도 그렇게 불쌍히 여기고 구원해 주셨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보는 거죠. 이 삭개오는 구원의 경험을 통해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아야만 우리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는 거예요. 사람이 바뀌는 거는 사람이 바뀔 수가 없어요. 자기가 바뀔 수도 없고. 예수님만이 사람을 바꿔놓는단 말이죠. 사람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모두가 죄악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로워지기를 갈망하지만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는 죄악을 극복할 수가 없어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원자가 필요한데 바로 삭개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분을 구원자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또 예수님은 삭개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삭개오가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 이제 죄악으로부터 자유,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신앙을 가지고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으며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삭개오가 구원받은 경험인 것입니다. 우리도 모두 삭개오와 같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따르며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열려있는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죠. 예수님께 대한 관심을 가졌다. 이 삭개오가 예수님에게 뭐 잘한 거 있어요? 잘 보인 게 없어요. 유대인들에게 잘한 게 있어요? 유대인들 돈 다 뜯어내고 나쁜 짓만 하고 욕심만 채웠어요. 삭개오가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삭개오가 잘한 게 뭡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다는 거죠. 삭개오는 다른 거 잘한 거 없는데 그냥 예수님이라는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오셨는데 지금 막 여러 지역 갈릴리, 예루살렘 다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고 회개하라고 그러고 세례를 주고 또 많은 병든 자를 고쳤다는 소식을 이 삭개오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 삭개오가 누구를 만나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한다고 예수님이 만나 주실지도 주실는지 아닌지도 모르잖아요. 몰라요. 그러나 이 삭개오가 잘한 게 뭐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아까처럼 총기 사고가 많이 일어나니까 아 이게 큰일 났어요. 이제 우리도 총을 하나씩 다 차야지. 어? 어떤 교회는 목사님이 총을 가지고 있어야 들어오는 사람 딱 저겐다. <laughs> 그래야 된다고. 목사님이 총을 가져야 된다고 그러요. 그래가지고 해결되겠어요? 범인이 저쪽에서 들어오니까 뒤에서 앞에서 들어오니까 지금 허영준 집사님이 들어왔는데 <laughs> 이게 사람들이 말이죠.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다. 총만 가지고 있으면 된다. 아니에요. 사-, 세상은 자꾸 그렇게 해봐야 해답이 없어요. 해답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바로 삭개오 만나 주시니까 그냥 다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 사-, 예수님을 만나려고 삭개오가 보고 싶어 해서 달려갔더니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또 게다가 이 삭개오는 키가 어떻게 해요? 작아요. 작으니까 암말 깨끈발을 이렇게 해가지고 해도 예수님이 안 보여. 그러니까 옆에 이렇게 보니까 나무, 나무가 하나 있어요. 나무가. 나무가 있는데 여기 뽕나무라고 이 저 기록을 했는데 사실은 뽕나무는 사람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이 뽕나무는. 이 뽕나무가 아니고 돌 감람나무. 어, 제가 지난번에 이스라엘 갔더니 거기가 삭개오가 <laughs> 올라, 올라갔던 나무라고 그러는데 믿을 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그 나무예요. 그, 그 나무가 이렇게 큰 나무가 옆에 있는데 거기를 어른이 말이죠. 애들도 아니고 어른이 막 기어 올라가가지고 거기 올라가서 이렇게 예수님을 쳐다본 거예요. 삭개오가 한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거 못합니까? 주님을 바라보기만 해도 주님이 벌써 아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시잖아요. 뭐에 대한 여러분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가 관심 갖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주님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 열정만 가져도 주님은 삭개오와 내려, 내려오라. 삭개오를 부르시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삭개오는 그런 명예, 부요, 권력을 다 소유했지만 참 평안이 없었습니다. 영혼의 만족이 없었습니다. 항상 죄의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 만날 기회를 잘 포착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구원받을 때가 은혜 받을 때가 다른 때가 아니고 지금이라 이거 지금. 바로 지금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분을 보고자 했습니다. 구원을 갈망했습니다. 현대는 무관심의 시대입니다. 얼마나 무관심의 시대인지 한국에는 아파트 옆집에 누가 돌아가셔가지고 그냥 시체가 썩 썩고 냄새가 진동하는데도 바로 옆집인데도 몰랐다고 그래요. 사람이 죽어도 몰라요. 짐승같이 되어버린 사람들을 다시 사람으로 회복시키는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만이 거듭나는 그런 방법만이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우리도 삭개오처럼 예수님께 대한 관심을 가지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예수님은 이때 뭘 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시란 말이죠. 예수님을 찾으세요. 예수님 보고 싶습니다. 찾으세요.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했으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금 죽음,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하늘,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승천하셔서 앉아 계시지만 예수님의 영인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찾으셔야 돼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영, 영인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삭개오처럼 구원을 갖게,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관심 가질 게 많이 있지만 또 그 신경 쓸 게 많이 있지만 고민할 게 많이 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더 삭개오, 삭개오와 같이 그렇게 찾고 갈망하라는 거죠. 그때 구원이 삭개오에게 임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임할, 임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모셔드렸다.
예. 삭개오가 그 위에 묵나무 위에 올라가서 돌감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이렇게 쳐다보니까 예수님이 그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나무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예, 금방 눈에 띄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삭개오야 내려오라 그랬어요. 삭개오의 이름을 예수님이 어떻게 아셨겠어요? 예수님이니까 아시는 거죠. 삭개오가 뭐 유명한 적이지만 거기 왔는지 왔는지 예수님 만난 적이 없어요. 처음인데 삭개오야 이름을 부르고 내려오라. 내가 네 집에 가겠다. 얼마나 그, 그것이 기쁜지 이 삭개오는요, 주님이 오시는 게 너무 기뻐가지고 그냥 빨리 내려와서 주님을 모시고 자기 집으로 들어가요. 구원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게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만남이 중요합니다. 좋은 친구가 있어야 되고요. 좋은 선생이 있어야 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 참 중요합니다. 만남이 참 중요하죠. 그러나 여기 무리들은 죄인의 집에 묵으러 간다고 수군거렸죠. 어, 저 사람이 누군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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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인인데, 이 죄인이라는 말을 아주, 아주 그 정부의 앞잡이라고, 큰 죄인이라고 멸시하고 원성하고, 어떻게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저런 더럽고 추한 저 사람을 집에 가느냐, 만나느냐, 다들 말하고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죄의식과 소외감을 가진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은 찾아가셨고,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만나는 데는 조건이 필요 없어요. 불교에서는 석가모니, 석가모니 그 도를 닦고 그렇게 이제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아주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이제 그 해탈의 세계에 들어간다고 하는 게 노력에 대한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는 이 노력이 필요 없어요. 그냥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고 담배 끊고 술 끊고 뭐 내가 마음을 뭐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교회 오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와서 은혜 받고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우리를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지, 내가 준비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그저 모셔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모셔드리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죄인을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영접하여 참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모셔드리지 않으려고 그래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빛, 빛이라고 그랬잖아요. 생명의 빛이니까 우리 어둠의 어두운 마음, 우리 어두운 마음을 그 빛이 들어오면은 다 깨, 이제 환하게 만들죠. 더러운 것을 주님께서 깨끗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모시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냥 주님 믿습니다. 나 이렇게 더럽고 추하지만 주님, 내가 주님을 모신다. 내 마음속에 모십니다. 그 순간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거룩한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는다는 이름은 다른 이름으로 뭐냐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고, 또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이고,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이고, 그거 다 똑같은 말이에요. 성령 받았다는 거. 다 이게 주님을 모셔드리니까 구원받았다는 거. 믿습니까? 예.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모셔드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됐잖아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천국 시민이 되고, 그 손가락질하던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셔드릴 생각으로 안 했잖아요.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항상 주님을 모셔야 합니다. 다른 것, 우상을 모시지 마시고 주님을 모셔야 돼요. 우리 주님을 모시면은 우리 마음이 평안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주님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요, 그 이전 것은 다 지나갔다. 과거는 다 지나가고 이제는 새 것이 됐다. 여기 새 것이라 됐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new creation이에요. 영어로 new creation, 창조됐다는 거예요. 창조됐다는 말은 뭡니까? 지금 이 차, 여러분 차 가지고 있잖아요. 새 차가 됐다는 거예요. 새 차가. 요즘 전기차 다 좋아하는데 이제 전기차로 바뀌. 이, 이 차가, 응? 차가 됐다는, 새, 새 차가. 새 것이 됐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새 것이 됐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을 모셔드려야 됩니다. 내가 문 밖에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군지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나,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먹고 마시리라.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이제 주님을 모셔드리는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안에 주님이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모시고 사시길 바랍니다. 배척하지 마시고 주님, 주님을 그냥 밖에 두시지 마시고 주님 오십시오. 모셔드려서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죄를 회개했다. 예, 삭개오가 구원받은 것은 죄를 회개했어요. 삭개오가 일어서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집에 오셨는데 이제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소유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고. 그리고 누구든지 내가 강탈한 것은 사 배나 갚아주겠다고. 지금 이 삭개오가 뭘 한 거예요? 회개한 거죠. 회개는 그냥 아유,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죄인이에요. 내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한 회개의 열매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자기 가진 거 귀하게 자기가 여겼고 쌓아놨던 그런 재물을, 그것을 그 절, 재산의 절반을 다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겠다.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가난한 자들이 다 이제 많은 것을 받게 됐으니까 얼마나 그 여리고에는 소문이 났죠. 그리고 어, 그 자기가 강제로 뺏은 거는 다 또 사배나 다. 그렇게 회개할 때, 그렇게 회개 운동이 일어날 때 그 여리고 사회가 얼마나 변화돼요. 예수님이 안 온, 무슨 뭐 거기 여리고를 지키는 그런 정치가들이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와 같이 불쌍한 자, 연약한 자들을 다 돌보게 하고 이렇게 사람을 회개해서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한 것을 우리가 볼 때 진정한 회개는 자기 죄를 알고 죄를 슬퍼하고 죄를 버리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관계를 깨뜨리는 것인데 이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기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마지막 절에 그런 말씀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구원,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떠난 그런 불쌍한 영혼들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구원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이번 주간 고난주간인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신 것이고, 또 그 구원을 완성시키고 우리와 영원히 같이 살기 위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이번 주간에 더 깊이 느끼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처럼 그 아직도 구원 못 받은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 선물을 나눠줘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이번 주간 고난주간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목적인 것입니다. 죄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성도 삭개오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 구원의 선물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 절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역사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개인이나 가정은 변하여 새로워졌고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회복하여 구원의 은총과 모든 사람들의 빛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와 같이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의 선물을 확실하게, 확신하게 우리가 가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선물을 나눠주는 귀한 고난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셔서 마지막 한 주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그 구원의 선물을 이렇게 허락해 주신 귀한 주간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정말 나의 죄를 위해서 정말 늘 울어도 늘 우리가 아, 슬퍼해도 또 은혜를 갚을 길이 없는 그런 큰 은혜를 우리가 받았는데, 삭개오가, 죄인 삭개오가 성도 삭개오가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정말 참된 그 구원의 은총과 자유와 감사가 넘치는 귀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